최신 기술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삼성전자 갤럭시 Z 폴드 육 일 테라바이트 자급제 에스엠 에프 구이오육엔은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신상품으로 삼성전자의 탁월한 기술력과 갤럭시 브랜드의 명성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. 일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은 다양한 앱과 데이터를 자유롭게 저장할 수 있게 해주며 오지 지원으로 빠른 인터넷 속도를 제공합니다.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자급제 모델로 통신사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성능에 감탄하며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갤럭시 Z 폴드 육의 차별화된 경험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유알엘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